월 10만 원만 넣으면 정부가 720만 원을 얹어준다고요? 이거 진짜입니다. 바로 2025년 희망저축계좌예요. 이 통장은 일하는 저소득층이 저축을 꾸준히 하면 정부가 같이 돈을 넣어주는 제도예요. 내가 10만 원 넣으면 정부가 근로장려금 형태로 최대 30만 원씩 지원. 3년 동안 꾸준히 일하고 저축하면 총 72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대상은 주거급여나 교육급여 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중 일하는 가구예요. 소득은 기준 중위소득의 50% 이하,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있어야 합니다. 단, 무급근로나 근로장학금, 실업급여는 안 돼요. 신청기간은 2025년 10월 1일부터 24일까지. 올해 마지막이야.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가서 신분증과 소득증빙 서류만 내면 오케이. 3년간 일하고 저축하고 교육 이수하면 본인 저축액과 정부지원금 그리고 이자까지 전부 수령. 꾸준함이 자산이 되는 통장. 희망저축계좌 놓치지 마세요.